월요일 화이팅입니다. 11월 17일 오늘의 뉴스 한입입니다. 경남 통영의 한 병원에서 간경화 환자가 잘못된 주사를 맞고 숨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간호조무사는 약물을 착각했고 이 잘못은 결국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졌습니다. 법원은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간호조무사에게 금고 8개월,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. 사건은 지난해 7월 통영의 한 병원에서 일어났습니다. A씨는 간질환 보조제를 준비해야 했습니다. 하지만 비슷한 크기색의 약품들 속에서 라벨 확인을 소홀히 해 전혀 다른 약물을 준비했습니다. 간호사는 그 약물을 간질환 보조제로 착각해 환자에게 그대로 투여했습니다. 투여 후 20분 만에 환자는 급성 심장마비로 숨졌습니다. 재판부는 사망에 이르게 한 책임이 무겁다고 지적했지만 유족과 합의한 점을 고려해 형을 감경했습니다. 약물 확인 한 번의 실수가 큰 비극을 만들었습니다. 이상 11월 16일 오늘의 뉴스 한입이었습니다.